휴일 오전, 서울 시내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오간다는 지하철역. 이곳에서 흰색 티셔츠를 나란히 입은 한 무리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자리에 앉자마자 일제히 책을 꺼내든 이들. 과연 누구일까? 다른 승객들이 스마트폰을 꺼내고 한 번씩 쳐다봐도 전혀 흔들림이 없다. 이처럼 주위의 시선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한 장 한 장 책장을 넘기는 주인공들. 바로 책 읽는 지하철이란 모임의 회원들이다.
이제 지하철 타면 정말 책을 읽는 사람은 많이 없는데 그렇게 책을 많이 읽고 있는 모습 보니까 핸드폰 대신 책을 좀 더 읽는 그런 습관을 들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잠시 후 한 회원이 용기를 냈다.
안녕하세요. 저희요, 책읽는 지하철이라는 캠페인에서 나왔거든요. 지하철에서 책을 읽자고 스마트폰들 많이 보시잖아요. 할 거 없으니까. 그래서 저희는 지하철 안에서 책을 읽는 플래시몹을 하고 있거든요. 가져가시면.
한 달에 한 번씩 캠페인을 벌이는 회원들. 그들이 함께한 이유가 있다.
책 읽는 과정 자체를 좀 놀이로 만들면은 책 모임뿐만 아니라 그 책 읽는 시간 자체도 또 유의미해지겠다. 저 사람은 이 시대 사람인가 싶을 정도로 자기만의 행복을 찾아서 살고 있는 사람을 보면서 되게 부러워하는 게 사실은 이 책에서 보여지는 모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특별히 책을 좋아하진 않지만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아 모임을 만들었다는 송화준 씨. 이처럼 책은 어떤 이들에겐 재미있는 놀이다.
사랑이 없는 세상에
오늘은 아주 사적인 독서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책을 읽는 이유는 내 안에 있는 욕망에 대해서 솔직해지고 거기에 대해서 추구하기 위해서 책을 읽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내가 독서하는 이유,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떤 욕망을 가지고 있고 그걸 실현하려고 어떤 책을 읽고 이런 걸 제가 한 번 더 깨닫게 해주는 것 같아요. 떨리네. <laughs>
찝어주세요.
특히 모임의 로고를 만든 열혈 회원 조소영 씨. 그녀는 다음 날이 본인의 결혼식인데도 모임에 참석할 만큼 함께 책 읽는 재미에 푹 빠졌다.
하고 있어요. 이게 사람들이
각자 이제 살아왔던 그런 인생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똑같은 책이라도 견해가 너무너무 다르고, 그리고 사람 성격마다 책을 갖고 오는 것도 다 달라요. 그래서 그런 것도 너무너무 재밌고.
제가 혼자서 책을 읽었을 때는 그 안에 있는 내용하고 지식만 저한테 전달이 된다고 생각했는데 이거를 제가 입으로 내뱉음으로써 같이 소통을 하게 되니까 그 사람이 이야기를 했을 때 제가 또 그 이야기를 듣고서 다른, 그러니까 제 안에 있던 것들을 다시 생각의 전환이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참 좋다고 생각했어요.
사기당하지 말자.
생각을 공감하기, 다른 이와 가장 가까워지는 방법을 이들은 책으로 나누고 있었다.